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오늘은 중간고사 채점 브이로그를 해보겠습니다.
와하 일단 첫 번째 영어부터 갈게요. 간다. 1435
일사 씨발.
4 뭐?
어?
3 4 1 4
씨발. 쳤다 어?
3 4 어?
어?
25번에 5번이
25번에 무조건 5번이야.
원인은 셀 수 없잖아.
1번이야. 1번. 당연히 5번 아니야?
당연히 5번이잖아. 선생님 자꾸 잘못 나오는 거 보면.
어 얘들아 뭐해?
왜냐 이거까지 맞다 해서.
세 개, 네 개,
역사 잘 봤어?
역사? 아직 채점 안 해보.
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?
좀 무서워. 아 불안해.
뭔데? 어?
너 일곱 개 틀렸어!
비만이다.
뭐? 영어?
영어 일곱 개 틀렸대.
열일곱 개 들였다고? 몇 문제지? 총 여, 스물일곱 문제잖아.
개웃겨. 개웃겨. 이번에 1번 맞대.
아 24번 25번도
야 영어 모르는 게 다섯 개래.
얘, 얘 일곱 개 틀렸어.
25번도 그거 맞대.
아니 아니 근데 영어 답 달라.
검토 중이라며.
어 25번도 근데 5번이래.
영어 답 달라.
5번 맞아?
걱정하지 마 영어 답.
어 거.
일곱 개를 틀렸는데 뭐 거기서 뭐 몇 개가 맞겠니?
네, 우리 그런 쳤잖아.
뭐하는 거야?
나 나와?
나와 주품이냐나.
학고 새끼.
아, 역사.
근데 원래 그게 네 실력 아니야? 야 너가 전교권인 게 말이 안 되는데. 어 소담비 영어 100점이야?
4, 2, 4, 5.
영규야 영어 몇 점이냐?
영어 개못 봤어.
일곱이야 몇 점이냐 대충? 한 70?
그 다음에 4, 2, 뭐지?
근데 진짜 망한 거 아니야?
4, 2, 4, 5, 1, 5, 4, 2.
그러니까 얘 원래 전교 10대는 들 실력이 아니라니까.
어?
1, 5, 4, 2.
아니 왜 왜 벌써 거기지? 어?
와 저 새끼 저걸 틀렸다고 씨.
1, 5, 4, 2. 4, 5, 3, 3.
박건이 역사 100점이야?
4.
몰라.
100점이라는데?
형 100점이겠지.
어? 이거 5번이야?
4.7 씨발 3.4 어?
언제까지?
아 잠깐만 잠깐만 나 아, 다시 할게 처음부터 해, 처음부터
아
아, 진짜
아니 아니 존나
신년아 역겨워
노답이다.
미안하다 존나 미안
추잡해.
개수도 못 세.
시작 3.6 4.1 3.6 4.1
아 처음부터 처음부터.
야, 얘, 얘 영어 일곱 개 틀렸대.
어 다음.
야, 뭐, 뭐, 어디까지 적어야 되니? 3.6, 3.6, 4.1 했어?
어. 어 22.9야.
야, 야, 확실히 얘 일곱 개 틀림 영어.
나 78점이다, 씨발.
야, 나 영어 계속 됐어.
영어는 20점 되냐?
몇 개 틀렸는데?
어? 곽시현 영어 20점이야?
아, 어떡해.
수학 20점 만난 가정하면 지금 평균 점수 63점
20점?
근데 나 역사 생각보다 잘 봤다?
몇 점이야?
66점이야.
어?
난 4개 틀렸어.
잘 봤네?
<laughs> 생각보다 잘 봤어.
아, 나 역사 두 개 틀림. 나 80.
두 개 틀렸다고 그 지랄하는 거야?
어제 어제도 영어 엄청 잘 봤잖아. 아 근데 어제 솔직히 말하면 진짜 개운이 개 좋았어.
맞아, 95.2.
어, 김강아 역사 개잘 봄. 난 죽을 거야.
70점인데?
나.
야, 김가연 고, 고, 비반 가.
나 아직은 평균 90 지켰어.
잘 가.
15잖아.
그냥. 나 죽을래! 나 비반 갈바에 나 죽을래! 나 비반 절대 안 가!
아니, 아, 역사 채점 해볼까?
왜 저래, 저 미친놈.
아 너 너무 두려운데?
김강아 근데 비반 나쁘지 않아. 비반 좋아.
싫어, 난 A반 꼬리, 저기 꼬리 조금 더 가죽할 거야.
잘 봤어, 못 봤어? 편의점 가서
아, 개웃기네.
아, 집 들릴라 했는데. 야, 영어를 어떻게 그렇게 못 보냐?
수학 없잖아, 솔직히.
수학 없었어.
영어 90점 밑에 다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쳐 나대지 마.
시험 내줬네.
영어 100점을 못 맞은 사람이 있다고? 아! 여, 영어를 누가 못 맞아?
역겨워.
영어를 왜 틀려?
니 친구 70원 70점이야 이년아. 어,
야 소담이 전교 1등 해야지.
내나!
몰라 어딘지 몰라.
소담이 전교 1등 해야지.
나 물 건너갔어, 어?
야 곽시윤.
나? 나 영어 다 맞았는데 역사가 88점이야.
여기다 여기다. 너, 너 역사 몇 점이야?
야 너도
노답이다. 안 알려줘.
어, 맨날 나한테만 물어보네. 아이씨.
자, 3번.
아, 이걸 쳐 틀렸어?
아, 야, 수학 몇 점 맞아?
와. 아니, 진짜 이거.
짜증났어 아까.
나 다 맞았네.
존나 웃기네.
아, 나, 나 2번 틀렸어.
그거 젖병신이잖아.
아니 난 서술형 4번 틀렸어.
야, 내가 낫지.
4번 틀렸어.
그 두 과목만 하면
이거였는데?
진짜 비만이야.
야
얘, 이, 얘 이,
와! 와! 2029 이지랄 와.
50점 넘었어요.
이거 답 이거 답 뭔데?
2023.
3이야?
어.
쟤 노래만 해요.
맞아?
쟤 노래만 해야지. 아니 어려웠어요.
존나 재밌어.
뭐 애들 70점에.
가자 빨리.
24점으로 치면 얼마 하나도.
나나.
선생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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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영어 다 맞았어요!
렌즈 안 사냐?
인신공격 처하냐?
렌즈 안 사냐?
렌즈 아- 아닙니다. 아니 렌즈 안 사는 게 아니라 저 봤죠?
뭐가?
이게 이중인격.
내가 시켰어.
뭐가? 어.
어.
5542 5 4 4 2
5, 5, 4, 2. 정답!
씨발 4번이라고 3번이 왜 4번인데? 뭐? 뭐? 다시 다시.
5 5 5 4 2
어?
2?
5 5 5 4 2 어.
2?
4번에 2번.
씨발!
안녕하세요. 야, 미친 거 아니야?
와, 와, 뭐야, 진짜?
야, 김가연, 너 진짜 비만이야.
야, 야, 야 6번부터, 아, 5번부터 4 3 1 5.
4, 3, 1, 5.
새끼 뭐야?
김가연, 어떡해.
9번부터 5 1 4. 맞아, 1 4.
1, 4?
어.
아, 다 맞았어!
야, 너 평균.
아니 씨발 너, 너 앞에 해준 세개 틀려.
어? 야, 야, 너 사실 나보다 못 봤어.
아, 아, 표정 개웃겨.
나 집에 갈래.
야, 야, 나랑 잘 봤으면 됐지. 과학 기준 과학.
아, 개웃겨.
같은 년들.
아, 개웃겨.
아, 앞장을 어떻게 틀리냐고?
아니, 앞장을 세개 틀린 거 미친놈 아니야.
아니, 서로 틀릴 걸 기대했는데, 에바네.
씨부려 가라.
음, 그래도 잘 봤네, 김가연. 영어에 비해.
할게. 5, 4, 5, 2, 4.
오. 어?
어, 아, 국어 말고 과학이라고, 씨발.
아.
야, 야, 근데 이거.
나 이거 너무 즐거워. 나 맨날 시험 봤으면 좋겠어.
야, 너 이번에 전교 1등 각 아님?
아니.
진짜, 너 지금까지 몇 개 틀렸어, 총?
왜왜왜 뭘 잘못했는데?
아니, 아니 생각 중인 거야?
뭘 잘못했는데 씨발.
일단 어제 어제 영어 100점이고 어, 어, 어 수학 하나 틀리고 어 수학 하나 틀리고 5점짜리 틀리고 어제 뭐 봤지?
어제 영어 100점이지. 서수양 다 맞다 쳐. 어. 그 다음에 그다음 한국어 뭐였지?
역사 역사 나 두 개 틀렸어.
역사 두 개 틀렸다고? 그 다음에 오늘 과학 다 맞았고.
시불 시불. 시불.
나 그.
할게. 처음부터 한다. 5 4 5 2.
5, 4, 5, 2.
아, 아깝다.
아.
아, 김명 이렇게 잘해. 4, 3부터 2, 4, 3, 5.
3.
5.
씨발.
너 4번 했지?
어.
그다음에 3, 5, 5, 4, 1.
3, 5, 4, 1, 4, 5, 4, 1.
5, 4, 1.
아니, 씨발.
5, 5, 4, 1.
아니? 개 잘했네.
카메라 아닌데.
아, 나 그냥 뒤질래, 그냥. 나 그냥 나 자살할게, 여기서 그냥.
아니야.
국어.
국어. 아, 국어가 다 맞았어?
아, 국어 진짜.
너 오늘 거 두 개 다 맞았어, 지금까지?
어, 너 나 국어 내가 봤을 때 나도 10년 이상 풀란다. 나도 국어야.
아, 너, 너 77.9야, 70.
아, 나 뒤질게, 얘들아, 그냥.
5, 5, 5, 5, 3, 2.
귀여워. 2, 5, 3, 2. 2.
네.
벌써 세 개 틀렸죠?
나 두 개 틀림.
저 그냥 존나 없죠?
5, 4, 3, 1.
5.
5, 4, 3, 1.
뭐라고?
어?
5, 4, 3, 1.
3, 1? 와, 진짜.
3, 1?
어.
와, 3이라고?
벌써 다섯 개 틀렸죠? 진짜 개좋겠죠? 어? 진짜 개좋겠죠?
야, 이제 1, 5, 5, 3.
5, 4, 3, 1. 1, 5, 5, 3, 1, 5, 3.
5, 3. 1, 5, 3.
어허, 어허, 좋았어.
네, 1, 1, 2, 4.
1 1 1 1 1, 1, 2, 3?
어, 1, 5, 5, 3까지 했잖아. 1, 5, 3까지 했잖아. 어, 1, 1, 2, 3. 어.
어?
아, 2, 4, 2, 4. 1, 1, 2, 4.
아! 어!
형은 몇이야? 지금 다 했냐? 1, 1, 2, 4.
했어! 맞은 게 없는데 뭘 해!
1, 1, 2.
1
1.
1 2 1 1 2 어?
1, 1. 2.
2 2 마지막 2야?
2. 아, 2, 5, 2, 5, 2, 5. 2, 5.
아 진짜!
너 그냥 나 나가 뒤져 그냥.
야, 나 네 개 틀렸냐?
걔네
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
하나, 하나, 하나.
나, 나, 나 다섯 개
여섯 개, 일곱 개.
나, 나 3.2, 4.1.
틀렸어, 씨발. 아, 이렇게 맛있는 거 틀렸네.
3.2, 4.1, 3.2, 5.2? 아, 잠깐만, 나 70점대인 것 같아.
어, 나도 70점이야, 씨발.
아, 어, 어떡해.
뭐? 어.
씨발 얘들아 나 여덟 개 틀렸어.
야, 그 김남규보다 잘 봤네.
병신 새끼 좀.
근데 솔직히 이건 좀 에바야. 솔직히 5.2 좀 에바지.
아, 그거 다 맞아서 다행이다. 나만 마음이 아니구나. 야, 90점 넘는데 한 명도 없어, 우리 학교에 지금.
나 죽을래.
아니야, 있어.
누구, 신승아?
아니, 이 우리 반 누구지? 김예찬.
나 죽을래.
어?
나
84점이야, 휴! 살았다.
예찬이?
63점이잖아.
어, 김예찬.
쟤 왜 저래?
3점.
3개 틀려갖고.
미친.
아, 맞다, 맞다, 맞다.
진짜 어떡해?
2.
쟤는 평균 20점 나오는 거 아니야?
5.2 씨발 5.2 틀렸다.
아니 근데 그건 아니야.
네.
2.
나 94점이야, 평균.
끝.
몇 등 할까, 내가?
니? 한 20 몇 등 할 것 같아.
68.8.
아, 씨!
아닌가? 근데 아니
68.8.
얘들아 잘했어. 나 그냥 나
소담이 내 것 좀
아 94?
뒤질게.
해줘.
나 그냥 나 뒤져 자살할 거야.
아니 10몇 등이야.
얘들아 잘.
야!
지금 80점으로 해.
아, 진짜. 나 진짜 10년 동안 어떡해?
씨발. 너 진짜 지랄하지 말라 했지 내가. 몇 점이라고 나?
진짜 너네 다, 다 맞아야 돼.
너 68.8.
내 야, 야, 강지윤, 강지윤. 너 평균 몇 점이야?
87.
야, 그럼 너 송혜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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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평 92? 큐! 나 94야!
어떻게 보네 개같은 년들이?
야, 너 평균 몇이냐? 한 70, 70 나오냐?
70점이겠지.
이게 화났어.
맨날 쟤 전교 8등 아니었어?
전교 7등.
아니 여기 이번에 내가 너보다
어쩌라고 50등.
오.
잘하는 진짜 높을 수도 있겠는데?
아니야 제발.
그래.
나, 나 뒤에 좀.
너 이게 진짜야?
저 뒤질 진짜.
아, 어떡해, 너무 귀여워.
진짜
내 점수가 존나 미니미니 하니까 존나 저 귀엽겠지.
응, 나머지. 네 85점.
평균 85점? 수학 빼고?
어, 어.
못됐다 씨발. 77.
7. 어?
몇 점이야?
니 뭐였지? 84였냐?
85점이요.
이게 어떡해?
몇 점이야?
미쳤나
13이니?
83.8.
병신 새끼 공부 존나 못하네.
얘들아 그냥 나 자살할게 안녕.
잘 가시고.
나 몇 점이야? 40점일 때 90.
아니 나 자살할 거야 얘들아. 어.
그럴 수 있지, 과연.
아, 좆됐어.
나 잘 살고 건강해 모두들.
아이씨.
몰라, 좆됐어.
와 소담이 왜 이렇게 잘 보는 진짜.
있잖아. 반응 넘었으니까 괜찮아.
원래 이 정도 보냐 아니면 좀 잘 봤냐 이번에?
반응 넘었잖아.
원래 이 정도 보지.
진짜 솔직히.
나 진짜 그냥 나 자살할게.
원래 이 정도 봐 진짜.
너 일상 아니야, 일상?
모두들 행복하게 잘 살아.
아 표정 진짜 존나 찢어버리고 싶다 그냥.
야, 나 저번 기말 잘 봤어. 근데 그 기가 때문에 그래. 기가 30점 꼬라박아갖고.
아, 그 미... 근데 그거 밀린 거 아니라 다 틀린 건데 그 핑계거리 만든 거 아니야?
아니야! 밀렸어. 내가 답지 확인했다고.
그 원래 그런 애들 맞잖아. 막 공부 못하는 애들 한 20점 맞고 아 나 답지 밀렸어.
나 답지 확인했다고.
야, 이거는 아직 공부 좀 하래.
쌤이랑 확인했다고.
아, 맞아. 언니 나한테도 그랬어.
근데 그거 점수 주지 않냐?
안 주신다고.
너한테?
그거 나 한 문제 받았어 내 옛날에 토도.
예?
아니, 이게 안 돼.
근데 사실, 근데 사실 안 밀렸을 때도
됐어.
윤종 왜 다녀? 원래 윤종은 공부하는 학원 아니야.
60점이긴 했어.
공부만
그, 그 윤희가
아니, 근데
하는 학원 아니야.
공부하는 거 아니야?
다녀서 52점인 거 아니야?
그래, 다녀서 52점이야. 얼마나 좋아.
너 몸무게 나왔네 몸무게 52. 너도 너 몸무게만큼 나왔네 평균.
전화 가지.
너도 너 몸무게 아 조, 조금 덜 나왔다 평균이.
독상대 정도.
나 왜 이렇게 재밌냐.
야, 뭐야.
어떡해.
아까 그 뭐야 그 그 다 부르는데 내가 자꾸 기다리래 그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다, 다 꺼냈다고 시불시불 시불시불 거려봐 막 이러면서.
야, 용준 왜 이래? 두번 왜요?